잠시만요. 화면 작아서 잘 안 보여가지고. 네, 방송 시작하셨고요. 네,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네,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강의는 그 특허 명세서를 작성한 이후에 그 명세서를 가지고 저기 온라인 출원하는 거에 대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계신 분들은 명세서를 강의를 들어보신 분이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특허 명세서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게 될 이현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그 특허 명세서가 만들어지면 통합 서식 작성기를 통해서 특허 출원 절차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특허청의 특허로에서 통합 서식 작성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받아놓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것인데, 제가 이것을 실제로 특허 출원을 4건을 진행을 하면서 이거 캡처를 해놓은 화면입니다. 그래서 통합서식 작성기 그 처음 화면이, 최초의 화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왼쪽 그 화면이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자, 왼쪽 화면을 보면 특허청 민원 서식 작성 소프트웨어 국내 출원 서식 선택 및 실행을 하게 되면 요런 창이 뜹니다. 그러면 저기 위에서부터 보면 공통서식이 있고 국내 출원 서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떤 거를 해야 돼요? 국내 건을 출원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서가 있죠. 저희는 특허 출원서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서를 클릭을 하게 되면 특허 출원서가 맨 처음에 나오죠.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 출원하는 화면으로 나가는데 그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국내 중간서식이라는 게 있어요. 중간서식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 특허청에 특허 출원을 하게 되면 심사관이 심사를 하게 돼요. 심사를 해서 거절 이유가 나오거나 그러면 그때는 중간 서식 작성기를 이용해서 출원을 그 다음 단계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부분은 그냥 스킵을 하고 한번 읽어보세요. 자, 맨 위에 있는 아까 특허 출원서 있죠? 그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보이시죠? 그래서 특허 출원이 있고, 그러면 그 출원 구분 보면 이 특허 출원이 있죠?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출원이 넣는 그 난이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권리가 있는 사람이 출원일까요? 아니면 발명자일까요? 어떤 분들이 권리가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출원.
그렇죠? 출원인이 권리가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직원들 대부분 회사 이름으로 출원을 하고 직원분들이 발명자가 들어가거나 대표자가 발명자가 들어가거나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원인을 넣게 되면 특허 고객 번호가 있는 경우 그 특허 그 고객 번호를 집어넣으면 되고, 없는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고객 번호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출원을 해본 상황이기 때문에 오른쪽 사용자 데이터베이스 조회 및 입력을 하게 되면 거기에 제 이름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그리고 맨 밑에 보면 첨부하는 게 있죠. 맨 밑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작성한 국내 출원 명세서를 찾아서 첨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발명의 명칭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저기 올라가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보죠. 그래서 사용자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서 저는 고객번호를 집어넣었더니 어떤 화면이 떴나요? 지금 저도 화면이 지금 잘 안 보여서 여기 뭐라고 써 있나요?
심사 청구를 하시겠습니다.
예, 여기서 심사 청구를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 온라인 출원을 통해서 아니면 오프라인을 통해서 출원만 하게 되면 심사관이 배정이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심사 청구를, 아니 심사를 해주십시오 라고 심사 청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상황이 있어서 심사 청구를 하지 않았어요. 상황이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는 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심사 청구는 곧바로 하지 않아도 돼요. 자, 이 다음으로 또 넘어가면 다음 화면은 맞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심사 청구를 안 했더니 지금 어떤 화면이 떴어요?
뭐라고 나오나요?
심사 청구 시에만 심사를 진행하게 되며 3년 이내에 심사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앞서 얘기한 내용이 여기에 지금 올라와 있죠. 그래서 심사 청구는 지금 당장 하지 않아도 그 3년까지는 심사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할 수도 있고 지금 당장에 할 수도 있고 오늘 출원과 동시에 하지 않아도 내일 할 수도 있고 모레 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다음으로 넘기면 여기에 보면 특허 고객 번호가 지금 제 이름이 여기 되어 있죠. 저는 특허 고객 번호가 등록이 되어 있어요. 저는 2009년도에 이미 등록이 되어 있어서 여기 밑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서지사항이 정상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예, 서지사항이라는 게 지금 특허 고객 번호가 있고 아니면 성명이 저기 출원인이 누구냐 이런 부분들이 다 서지사항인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등록이 되었다라는 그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어떤 화면이 떴나요? 여기서? 여기서?
경사지 전복 위험 감지기능
그래서 제가 앞서 저 맨 밑에 첨부 서류를 명세서 작성한 거를 넣는다라고 그랬죠? 그거 넣는 방법을 이렇게 캡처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출원을 했거든요. 출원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파일을 찾아서 집어넣었더니 어떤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 여기 자세한 출원인부터 시작해서 페이지 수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나오죠.
출원서 정보가 나오고
네, 그런 정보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처음 보셨지만 특허 출원서가 이렇게 생겼어요. 출원을 하게 되면 나중에 출원이 완료되면 출원서를 뽑을 수가 있는데, 특허 출원서, 자, 출원 구분, 특허 출원. 이게 만약에 특허가 아니라 실용신안이면 뭐라고 나올까요? 실용신안 출원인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디자인을 출원하게 되면 디자인 등록 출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출원인은 누구? 이현석입니다. 제 고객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발명의 명칭을 아까 명세서를 첨부를 했더니 자동적으로 지금 프로그램 상에서 소프트웨어 상에서 인식을 해요. 이렇게 저기 한글이 나오고 영문이 나와요. 그래서 명세서를 쓸 때는 반드시 한글도 써야 되고 중괄호로 묶어서 영문으로도 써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 그 명세서 완성하고 난 다음에 변환을 시키면 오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영문도 알아서 이렇게 집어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발명자가 누구로 돼 있어요? 여기 제 이름 똑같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출원인하고 발명자가 이렇게 동일해요. 그럼 나중에 어떤 부분에서 감면을 받냐면 출원인하고 발명자가 동의를 하게 되면 여기 출원료가 46,000원이잖아요. 감면이 대폭 70% 감면이 돼요. 이거는 지금 뭐가 나왔어요? 로그.
로그인이 필요.
예, 로그인이면 제가 이미 특허로에 제가 등록을 시켜놨다는 얘기죠. 네. 등록을 시켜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로그인 단계로 이제 특허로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얘가 이렇게. 그래서 등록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뜨죠. 제 공인인증서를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를 집어넣으니까 다음 단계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검증 결과 정상. 만약에 정상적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비정상으로 나오겠죠? 예. 그래서 다음 단계로 이제 또 넘어가면 됩니다. 이게 순서대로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린 거 있잖아요. 순서대로 진행을 이건 실제로 한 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면 오류 없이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서명을 하게 돼 있죠? 예. 서명을 하게 되면 이현석이 이미 등록이 되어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해서 이 서명을 딱 누르게 되면 얘가 오른편으로 싹 넘어갑니다. 요렇게. 그쵸? 그럼 여기에 뭐가 떴어요? 여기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온라인 제출문서 중복 제출 여부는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특허 온라인 출원할 경우에는 인터넷을 연결을 시켜 놔야 돼요. 혹시 몰라서 노트북 같은 경우는 직접 선을 연결하는 방법이 좋아요. 나중에 끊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오케이 하게 되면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여기에? 특허 출원서. 특허 출원서 중복 제출 확인됐죠? 중복 안 됐다고 나와 있죠, 여기. 네.
중복 아닌 거.
네. 그러면 중복 아니니까 제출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진도가 너무 빠른가? 안 빨라요? 그래서 온라인 출원을 하게 되면 지금 앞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출원, 그 제출인 번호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제출인이 누구냐, 아니면 발명자가 누구냐, 청구항이 몇 개냐, 뭐 이런 사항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요거를 이 상태에서 온라인 제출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온라인 제출을 누르게 되면, 자, 눌러보죠. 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접수번호, 납부자 번호가 생성이 되죠. 예, 사건 번호가 생성이 되죠. 사건 번호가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건 번호 10-2020-012370.
자, 여기에서 10이 뜻하는 거는 뭘까요? 10? 제 강의 들어보신 분은 10이 뭔지 전에 강의를 다 제가 하면서 말씀드렸거든요. 10은 특허를 뜻합니다. 자, 그러면 10이 아니라 20이면
실용시간,
실용시간 맞아요. 자, 30.
재정,
예, 40은
상세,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똑똑하기 때문에 하나를 알려주면 이렇게 잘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출원 번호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이게 출원 번호가, 그래서 어떤 제품에, 어떤 카탈로그에 우리 제품에 대해서는 출원 번호 제 10-2020-2020은 뭘 뜻하는 걸까요? 그렇죠. 올해 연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몇 년도에 출원했는지 알 수 있는 거는 이 연도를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뒤에는 1년 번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출원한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출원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그 선출원주의일까요? 아니면 그 선발명주의일까요?
선출원주의?
네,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 선출원주의를 이렇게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선출원주의를 채택을 하고 있는데, 선출원주의라는 게 뭘 뜻하는 걸까요? 자, 오늘 똑같은, 제가 지금 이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오늘 오전에 출원한 사람이 그 선출원한 걸까요? 아니면 오후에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오후에 출원하면 그게 선출원이 될까요?
오전이죠? 오전이죠? 그러니까 먼저 출원한 순서대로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그 옆에는 뭐라고 써 있어요, 지금? 옆에? 여기 한번 보세요. 발명의 명칭이 써 있죠? 이런 발명의 명칭이죠? 예, 발명의 명칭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얼마 되어 있어요, 여기에?
13,800.
예, 13,800원이 아까 앞서 얼마였어요?
46,000.
46,000원인가 45,000원인가 되어 있었죠? 근데 왜 이런 일이 있냐면, 출원인하고 발명자하고 만약에 달라. 그러면 이 혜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혜택이 없어요. 출원인하고 발명자가 동일해야 돼요. 자, 이 13,800원은 어디에다 납부를 해야 되나요?
특허청.
그렇죠. 이거 특허청에 내는 비용이거든요. 그래서 관납료라고 합니다. 관에 납부하는 비용. 근데 이거를 납부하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 다음날 납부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납부를 안 했어. 그럼 특허청에서 어떤 행동을 해요? 납부를 하라고 독촉하겠죠. 한 달 기간을 줘요. 그래서 보정을 하라고 해요. 그럼 납부하면 그게 보정이 되는 겁니다.
음,
자, 여기서 이제 다음 단계로 들어가면, 다음 단계에 들어가면 뭐가 뜨는지 한번 봅시다. 이제 다 끝난 거죠? 출원 번호가 완전히 나온 거예요. 그럼 이 이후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특허로에 회원을 가입하기, 한 상태에서 이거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를 진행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아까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로그인을 해야 된다.
로그인.
근데 그런 로그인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특허청에 미리 등록된 상황에서만 온라인 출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온라인 출원만 가능할까요?
오프라인도 가능하죠.
왜냐하면 아직도 이 컴퓨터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 출원 서식을 타이핑을 안 하고 저기 그 글씨로 써서 제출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온라인으로 출원하는 비용이 많이 들까요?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출원하는 게 많이 들까요?
오프라인.
예, 오프라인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저기 글씨로 쓴 거를 타이핑을 해야 되잖아요. 서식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만큼 비용이 더 많이 든다고 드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그러면 오프라인 상에서 그 저기 비용을 제출할 때 반드시 대전에 있는 특허청에서만 제출을 할 수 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립니다.
어디에서 또 할 수 있나요?
서울에도 있습니다.
예, 서울엔 사무소가 있죠? 서울 사무소가 있습니다. 그 강남구 역삼동에 있습니다. 예, 그쪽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렇게 특허, 온라인으로 이렇게 특허 출원을 하게 되어 보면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되냐면 대부분들이 내가 명세서를 써서 제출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거잖아요. 그럴 때 실수를 많이 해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할까요? 자, 특허 명세서에서 저기 권리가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죠? 권리가 되는 부분은 특허 청구 범위라고 합니다. 특허 청구 범위는 청구항 1항부터 시작해서 하나의 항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하다 보면 그 나중에 거절이유가 나왔을 때 극복하기가 힘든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바로 어떤 부산에 있는 모 대학 교수님이 특허 출원을 당신이 했어요. 근데 그분이 거절이유 나온 상태에서 가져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명세서하고 특허청의 거절이유를 대비를 해보니 이거는 도저히 극복 가능할 수 있게 작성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어느 정도 특허 명세서를 많이 작성해 보신 이후라면 제가 온라인 출원을 하라고 말씀드리지만 가능하면 어느 정도 숙달되기 전까지는 명세서를 특허 사무소를 통해서, 변리사를 통해서 하는 방향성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여기까지 강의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질문 사항 있으세요? 제가 너무 완벽하게 강의를 진행했나 보네요. 그래서 제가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고 조금 이렇게 서둘러서 이렇게 하는 그 부분도 있는데 다음 강의는 더욱 그 내실 있는 강의가 되도록 많이 준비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테스트.
자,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